짜잔! 안녕하세요. 스티브한 부동산 티비의 스티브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홈헌터스 에피소드, 새로운 어떤 집 형태라고 보실 수 있는 로홈, 로홈을 소개해드리고자 여기 윌로비 랭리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 로홈과 어떤 타운하우스의 차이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한번 집을 보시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우선은 첫 번째 다른 점은 주소가 보이실 겁니다. 주소. 짜잔! 타운하우스는 주소가 하나고 단지에 유닛 넘버가 콘도처럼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주소가 있, 각각의 주소가 있습니다. 왜? 단독주택처럼 이거는 strata가 아니에요. 관리비가 얼마일까요? 빙고! 영입니다. 영. 제로. 관리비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알아서 여기 지금 잔디 보시면 자기가 잔디 깎고 다 뭐 청소하고 gutter 청소하고 단독주택과 똑같은 형태의 ownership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들어가시면서 하나하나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들어가시기 전에, 야, 요즘 이제 그 코로나 시대에 있어서 이런 가든, 그렇죠? 이렇게 녹지, 이게 자기 거예요, 자기 거. 예, 그래서 자기가 마음대로 타운하우스랑 달리 뭐 어떤 데는 지금 다 텃밭을 하는데도 문제 룰이 있으니까 단지 내 룰 못하게 하는 경우도 있고 렌트도 못 주게 하는 경우 이런 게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는 자기 집 단독주택처럼 자기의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제가 좀 더 강조할 수 있는 부분은 이게 end unit입니다. End unit. 그래서 아, 자연 채광이 중간에 낀 유닛보다는 훨씬 더 많죠. 그리고 이게 지금 남동향이 되겠습니다. 예, 한국인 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남동향을 가지고 있는 이 로홈이고요. 그리고 제가 또 주목할 게 여기, 야, 이거 혹시 감이 오시는지 모르시겠네요. 빠밤 빠밤 빠밤, 이 이런 와이어가 뭘까? 네, 지금 여름에 되게 필요하는 air conditioning, air conditioning 설비가 완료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지금 뭐가 missing이냐? 예, 이게 이제 실외기를 여기다 갖다가 놓으시면 이게 전체가 forced air heating system이거든요. 그래서 전기가 아니라 온풍기나 이런 냉난방이 아주 손쉽게 수월하게 설치가 가능하게끔 준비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end unit이기 때문에 옆집과 이렇게 넓어요. 그죠? 이런 것도 굉장히 뭐 진짜 차가 하나 주차할 정도로 굉장히 넓은 그걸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네, 옆집에는 실외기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설치가 저렇게 가능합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들어오셔서 자, 이렇게 보시면 역시 end unit이라서 유리창이 둘러싸여 있다는 거, 이거 굉장히 또 강조할 부분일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 유닛이면 좀 어두운 부분이 좀 있죠. 근데 여기는 역시 자연 채광이 쫙 돼 있다는 거.
그리고 예, 이게 높습니다. nine foot ceiling. 예, 굉장히 높고 이게 지금 이천십이 년에 지어진 구조인데요. 아, 이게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 들어서는 사실 이 벽을 터서 그냥 뭐 open concept으로 많이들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렇게 dining room이 dining room이다 하고 들어왔을 때 이게 이제 living room이 되죠. Living room이고 약간 하우스 같은 느낌이 좀 있습니다. 단독주택. 그리고 이제 여기에 들어와야 이제 큰 kitchen과 family room이 또 있죠. 그래서 fireplace가 두 개가 있고요. 예, 그리고 어, 사실은 이제 여기에 여기에 이제 또 eating area. 그래서 아까 dining room도 있고 formal dining room. 그냥 여기는 그냥 식구끼리 먹는 간이식 테이블도 놓을 수 있고요. 근데 여기다가도 큰 dining table을 놓을 수도 있어요. 충분한 어, 공간이 있죠. 예. 또 이 바 테이블도 충분히 이렇게 놓아서, 그죠? 이렇게 아이들 예, 시리얼 후다닥 먹고 학교 가! 이렇게 할 수 있는. 네. 그리고 말씀드린 되게 큰 kitchen이죠. 이렇게 다 스테인리스 appliance에서 다 갖춰져 있고요. 가스 스토브 있고요. 이 캐비넷이, 예, 이걸 캐비넷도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 아이키아에서 나오는 그런 캐비넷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요즘 캐비넷과 달리 이런 십 년 전의 캐비넷은 여기 지금 밑에를 보시면 혹시 이거 보이실 수 있을까요, 피디님? 보시면 요거 따란, 네, 이게 뭐냐면 실제 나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은 좀 더 더 비싼 그런 캐비넷이긴 해요. 그래서 요즘은 되게 이제 이제 하얗게 가는 추세긴 한데 예전 십 년 전에는 이렇게 좀 중후한 감이 있고 좀 더 오히려 좀 비싼, 이게 사실은 비싸거든 자재가요. 그 직보드가 아니라 실제 나무라는 거를 좀 강조드리고 수가 있겠고요. 또 이 학교가 제가 또 여기 이 매물의 장점인 것 같아요. 정말 강조드리겠는데 아마 랭리맘들에게는 귀가 쫑긋할 수 있는 그런 학군들입니다. 우선 elementary school, 그죠? 초등학교. 초등학교가 린 프립스. 예. 많이들 좋아하시죠? 왜냐면 비교적 새로운 학교 시설이기 때문에 굉장히 선호하는 elementary school 중에 하나죠. 린 프립스. 그리고 middle school은 욕슨 크리크 Middle School. 맞습니다. 이것도 비교적 시설이 새 거라서 굉장히 랭리맘들부터 인기가 있는 그런 또 middle school이고요. 중학교고, 고등학교가 맞습니다. 아리 마운튼. 랭리에서 유일하게 아이비 프로그램을 갖추고 있는 high school도 여기 학군이라는 거. 그래서 초, 중, 고가 다 되게 선망하는 그런 학교들이죠. 그래서 랭리맘들에게는 아주 희소식일 수 있는 그런 위치인 것 같아요. 어, 아까 말씀드린 row home인데 주로 거의 row home이 이제 랭리, 사우스 서리 뭐 등등 뭐 코키틀람, 버크 마운틴 등에도 좀 있지만 많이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좀 개념이 좀 성립이 안 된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가장 큰 차이점은 단독주택처럼 관리비가 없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거의 많은 row home들이 타운하우스처럼 붙어 있어서 좀 비교적 좀 좁거든요. 그래서 다른 row home들은 garage가 분리되는 garage, 네, 차고가 떨어져 있어요. 네, 붙어 있을 정도의 어떤 space가 없고, 근데 여기는 하우스처럼 붙어 있어요.
네, 그래서 보통 떨어져 있는 detached garage는 뭐 아시다시피 좀 불편한 점이 이제 차고 주차하고 나서 문을 한 번 더 열고 그 다음에 또 나온 다음에 부엌에 들어와서 문을 또 열고 이런 식으로 좀 불편함이 있을 수 있는데, 여기는 그냥 하우스처럼 이제 지하실에 내려가 보면 붙어 있다는 거. 그리고 일반적으로 로우홈은 차가 두 대 되는 게 보통이거든요. 여기는 네 대를 댈 수 있다는 거. 바깥에 driveway가 뻐젓이 백 lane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백 lane. 두 대 대고 driveway, 그 다음에 안에 두 대 대고. 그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되게 조용하죠. 이쪽 family room하고 kitchen 쪽은 백 lane을 쳐다보고 있고, 그리고 앞쪽이 이제 도로변이긴 한데 팔십 Avenue. 다 장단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단점은 이제 역시 소음이 있을 수 있다는 거. 근데 아까 말씀드린 에어컨이 설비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실외기만 꽂으면 에어컨이 준비되면 또 어, 굳이 여름에는 문 안 열어줘도 시원할 수가 있다는 거. 이렇게 좀 덕트, 그러니까 보시면 이런 그 구멍이 있기 때문에, 예. 장단점이 있죠. 이렇게 도로변에 있으면 그나마 다행인 거는 아까 야드 보셨죠? 야드가 떨어져 있고 그 다음에 sidewalk가 있고 그래서 등등 바로 차가 붙어 있지는 않습니다만 어, 도로변인에서 바깥쪽, 즉 건너편 집하고 붙어 있지 않다는 거. 예, 그것도 또 장점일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도로변은 좀 소음이 있을 수 있지만 장점은 프라이버시가 예, 뭐 다, 저 상대 측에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떨어져 있다는 거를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요 메인층의 마지막에 여기 powder room, 이게 되게 중요하죠. 이 powder room이 딱 손님들 용으로 손 씻고 볼일 보시고, dining room하고 너무 문 열자마자 바로 dining room이 있으면 좀 서로가 좀 민망하잖아요. 이렇게 뭐 그런데 여기는 아, 여기 좀 약간 떨어져 있거나 아니면 아까 그 family room 쪽에 dining room을 만들 수도 있다는 거, 그런 또 구조적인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올라오시면 먼저 안방부터, 네, 제일 중요한 안방, 그죠? 야, 큼지막합니다. 예, 충분히 뭐 king size 들어가고도 뭐 공간이 남을 정도로 크고요. 저는 여기, 이, 여기에 좀 마음에 들어요. 네, 제가 뭐 사실은 늘 옷이 똑같지만 이런 옷장이 wow, 와우, 예. 이렇게 walk-in closet이 있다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화장실이, 안방 화장실, ensuite라고 그러잖아요. Ensuite 사이즈가 우와! 야, 이거 우선 이게 grand 샤워 같아. <laughs> 샤워 엄청 큽니다. 야, 이제 이거는 되게 섹시하게 글라스로 see-through 안을 쳐다보게, 이건 진짜 두 명 들어가라고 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되게 로맨틱한 이런 샤워 같고요. 그리고 더블 싱크가 있습니다. 네, 더블 싱크 돼 있고 유리도 시원하게 크고요. 와, 그렇죠? 아까 말씀드린 이게 end unit이라서 또 여기 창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채광이 예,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죠. 그래서 안방이, 아, 저는 이게 마음에 드는 게 이렇게 좀 널찍널찍 다 크다. 보통 이제 요즘에 지어진 것은 좀 아쉬운 점이 다 사이즈가 조금 조금 하잖아요. 근데 이건 이천십이 년, 그래서 이제 막 십 년이 넘은 건물인데요. 여전히 좀 새 거 같은 느낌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좀 널찍널찍하고요. 그리고 아, 이거 예, 이 층에 있으면 너무 좋죠. 네, 그래서 엘지, 아, 애국자시네요. 네, 엘지 쓰고 계시고 역시 세탁기 엘지 좋고요. 근데 스페이스가 옆에 있어서 충분히 더 쌓아놓을 수 있는 그런 또 공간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떨 때는 뭐 지하실에 있는 경우도 많잖아요. 계단을 예, 하, 뭐 이래야 되는 경우는 예, 저희 집도 밑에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이게 화장실, 예, 여기도 자제분들이 좀 커가지고요, 거의 안 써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뭐 진짜 위층 화장실은 거의 안 썼던 모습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방이 두 개 있는데 다 큼지막합니다. 그렇죠. 예, 큼직큼직하죠. 그래서 여기 충분히 베드 놓고 뭐 책상도 놓을 수 있는, 아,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bedroom도 크게 크게 뽑아놨습니다. 역시 예전, 아, 한 십 년 전에 디자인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아주 뭐 그렇죠. 크게 손댈 거 없이. 네. 뭐 만약에 카페트이긴 한데요. 카페트의 뭐 단점은 그렇죠. 이제 청소하기 좀 힘들다. 근데 장점은 또 겨울에 따뜻하다는 거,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뭐 교체하기는 뭐 수월하다는 거, 어렵지 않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basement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에 장점, 풀로 또 화장실이 있다는 거. 요거, 어, 또 제가 좀, 어, 강조하신 부분이 여기에 보시면 피디님, 아, 요걸 또, 예, 이 집주인분께서 건축을 하셔가지고 정말 집을 잘 가꾸고 계십니다. 그건 제가 또 강조하고 싶어요. 이렇게 빌트인으로 만드셨어요. 이렇게. 야, 이렇게 짜고 문 뒤에도 죽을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따란, 이야, 그죠? 그리고 이게 손잡이가 여기에 닿아서 뭐 튕겨날 수 있을 수 있어서 이걸 또 깎으셨어요. 야, 이런 또 세밀한 다 들어가. 와. 자, 그래서 full washroom이 있습니다. 네. 여기서 뭐 장모님이라든가 아니면 뭐 또 조카가 오다든가 뭐 할 때 충분히 혼자서 생활할 수 있는 풀 화장실이 있다는 거 장점인 것 같고요. 그다음 이제 계단 밑에 저 어떤 저장 공간이 있고, 여기 bedroom. 예, 여기 bedroom 보시면 아까 밖에서 보였던, 예, 그래서 엄청나게 뭐 깊숙한 이런 뭐, 어, 지하는 아니고 충분히 남향이라서 자연 채광이 잘 들어오죠. 그리고 바닥에 찰 수 있지만 여긴 콘크리트거든요. 이제 크롤 스페이스가 없이 그래서 여기 카페트가 있다는 거 추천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차, 바, 방바닥이 차가우신 분들을 위해서는. 마지막으로 여기에 장점인 차고, 붙어있는 차고, attached garage라는데요. Row home엔 참 드물어요. Row home은 거의 다, 다 garage가 떨어져 있고 차 한 대 대고 바깥에 옆에 한 대, 총 두 대밖에 못 되는데 여기는 네 대 될 수 있다는 거. 그 이유를, 자, 단독주택처럼 이렇게 붙어 있다는 거. 넓은 주차장 두 개, side by side, 그죠? 이런 tandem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바깥에도 두 대 될 수 있다는 거. 총 네 대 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홈 헌터스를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혹시 주위에 또 관심 있어 하실 분들한테 연락해 주시고 직접 관심 있으시면 또 연락을 주시고요. 네. Thank you for watching. As always, click that like button and subscribe. Thank you. Bye bye.